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맘톡티비의 황대표. 네, 반갑습니다.
청순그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무슨 얘기죠?
오늘 남편 이야기.
네. 남편, 남의 편 한번 가보시죠.
네. 네네.
그런데 오늘 사연이 엄청 많이 올라왔더라고요.
그렇죠. 뭐 남편 이야기는 뭐 해도 해도 끝이 없죠.
아우, 그렇죠. 다람쥐 쳇바퀴 계속 돌아요, 얘기가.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어떤 사연 있는지 먼저 한번, 네, 네, 읽어주세요.
제가 한번, 네, 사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저희 남편은 로또인가 봐요. 아무리 잘해줘도 안 맞아. 크크. 저번에 이런 걸 좋아해서 이렇게 해주니 이번엔 싫어하고. 찍기를 잘못한 제 탓이죠? 숫자 잘못 뽑아 안 되는 로또처럼 남편도 잘못 뽑았나 봐요.
이분 상 줘야 해요. 아우, 멋지다. 표현 아주 그냥, 어우, 찰지다.
적절하죠?
찰지다. 네네, 너무 좋아요.
어, 로또하고 남편의 그 비유가 굉장히 좀 적절하지 않았나. 네.
네네, 사연 너무 좋아요.
어떤 뭐 남편분하고 뭐 다 잘 맞으시겠지만 그래도 그중에 안 맞는 건 뭐 한 가지만 꼽아본다면 뭐가 있을까요?
저요? <laughs> 다 안 맞는데 어떻게 한 가지를 꼽죠?
아, 그냥 한 가지만 있는 걸로 하세요.
아, 한 가지만.
안 맞는 건.
가정의 평화를 위하여, 가정의 평화를 위하여 딱 한 가지만.
그럼요, 그럼요.
남편 사랑해요.
네. 네.
미리, 미리 약쳤어요.
<laughs> 네.
자, 한 가지만 꼽으라면요.
네.
그러니까 뭐 많죠. 뭐 시댁도 있고 뭐 자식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양말 어디다가 짱 박아놓고 냄새 막 폴폴 나 이런 것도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거 이 경제관념.
음. 네.
돈이 안 맞는 것 같아요.
음, 돈. 음, 네네네.
우리 서방님은 너무너무 알뜰하게 크셨어요.
아,
삼십 년 가까이를 돈에 너무 절약하고 알뜰하고 뭐 이렇게 살다가 나를 만난 거지.
음. 네네.
나는 펑펑 쓰진 않아요.
네.
하지만 경제관념이 조금 약해, 우리 신랑에 비해서는.
음.
그렇다고 막 아주 절약정신이 투철하고 이러지 않으니까 이게 나는 일 년, 이 년 지나면 괜찮을 줄 알았지만 십오 년 넘게까지 이 돈 문제로 계속 부딪히더라고요.
아.
그 부분이 저는 제일 큰 것 같아요. 알지만 부딪혀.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거를 뭐 같이 사시는 분은 고민이라고 하실 수는 있겠지만 두 사람 다 너무 절약만 하면 좀 너무 그럴 것 같고.
네네. 네. 나는 틀고 우리 신랑 잠그고, 나는 틀고 잠그고.
그렇죠. 그렇다고 둘 다 너무 흥청망청 쓰면 집안이 그 뭐가 되겠어요. 그래서 한 명씩 한 명씩이 적당한 바란스가 잘 맞아지지 않았나.
풍지박산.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렇죠. 포장 감사해요.
네. 그래서 뭐 다들 누구한테는 고민일 수 있지만 또 옆에서 봤을 때는 그게 또 아닐 수도 있어요.
<laughs> 네네. 그렇지.
근데 그게 조화가 잘 이루어져서 좋으신 것 같은데.
음, 사랑해 남편.
<laughs> 네. 그 다음에 우리가 다른 이야기는 남편하고 뭐 안 맞는 부분에 대해서 말했지만 이번에는 그 남편들에 대해서 그 주말에 누워있는 남편 얘기들이 또 많이 올라왔어요.
<laughs> 네네. 네네. 주말에 쇼파맨.
쇼파맨 말씀하시는 거죠? 쇼파맨.
네. 주말에 누워있는 남편들을 군대를 보내버리는 방안이 <laughs> 생겼으면 좋겠다고.
제일 싫어한다는 남자들이?
그러면은 애들하고 잘 놀아줄 것 같다고. 아, 남편이.
이것도 뭐 우리의 바람이죠. 그래서 조금은 쉬고 싶을 그런 마음도 이해는 돼요.
그리고 저희도 뭐 일을 하다 보니까 예전에는 그 주말에 누워있는 남편이 막 얄밉다 뭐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직장 다니는 엄마들도 많고 저부터도 그렇다 보니까 주말에 아무것도 안 하고 누워있고 싶다라는 그것도 사실 이해가 돼요.
네. 그쵸. 그치. 많죠. 워킹맘들. 네네. 어, 그럼요. 백 퍼센트는 이해는 하지 않아.
응.
하지만 어느 정도까지는 이해를 하고요.
그렇죠. 응.
그러면 이럴 때는 약간 절충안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응.
오전에, 뭐 토요일 날 오전에 열두 시까지는 너 쉬어. 내가 아들이랑, 내, 너, 남편 사랑해요.
<laughs> 너, 네. 네.
남편이 아이를 봐주고, 아니면 열두 시 이후부터 세 시까지는 뭐 그 다음에는 뭐 이렇게 바꿔가면서 한다든가.
음. 아, 육아 도우미 시스템인가요?
어, 그러니까, 어, 왜냐면 남편도 쉬고 싶고, 엄마는 또 아빠가 아이들이랑 놀아줬으면 하는 마음이 강하잖아.
이게 시간 정해서? 어, 음, 그쵸.
나도 좀 쉬고 싶고.
음.
왜냐면 육아라는 건 남편은 출근해서 퇴근 시간이 정확해요. 하지만 육아라는 건 이십사 시간 육아잖아, 우리가.
퇴근이 없는 직업이 엄마라고, 그쵸?
그럼. 그러니까 남편들도 이걸 어느 정도는 이해를 해주면서 서로 이렇게 맞춰가면서 살아야지.
음, 맞아요.
너무 다르다고 그거를 포기하고 도장 찍자 이러시면 안 돼요. 가정의 평화 지킴이.
근데 제일 중요한 게 그런 것 같아요.
네네.
뭐 그 아까 시간 정하는 거 그 참 좋은 의견인데 그 육아를 그러니까 주말에 남편이 쉬는 게 미운 그 이유가 아이들을 온전히 내가 책임져야 된다는 이제 그것 때문에 사실은 엄마들이 힘들어하는 거잖아요.
네, 정 안 되면 그렇게라도. 음, 음. 네네. 아우, 스트레스 받죠. 이십사 시간 육아인데. 음, 음, 음.
뭐 독박 육아 이런 표현을 저희 사실 어릴 아이 어릴 때 키울 때는 잘 몰랐던 단어거든요.
그치. 없었어. 신조어, 신조어.
근데 신조어라고 요즘엔 독박 육아 이런 단어 많이 쓰는데 이게 바로 그러니까 주말에 남편이 쉴 때 소파에만 있지 말고 각자 진짜 엄마도 자기만의 온전한 시간을 좀 가질 수 있게 이렇게 시간을 조금 따로따로 배분하는 게 뭐 가족이 다 같이 함께하면 더할 나위 없이 좋지만 개인의 시간도 또 필요한 게 엄마들이거든요.
음, 음. 네네. 네네. 음, 필요해요. 아, 그쵸?
그래서
그래도 남편 중에서 이렇게 쇼파맨은 그래도 괜찮아.
네.
이상한 취미 있는 분들도 많아요.
이상한 취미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떤 게 있을까요?
게임 중독. 이런 분들 계시잖아요.
아, 게임 중독 있죠.
요새 이거 심각하거든요. 그런, 그런 비슷한 사연이 어디 있는 것 같던데?
어, 저도 제 주변에 뭐 남편이 뭐 집에서 컴퓨터를 막 두 대를
네네.
Forces are under attack.
돌린다 뭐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어요.
맞아요. 심각해요, 그런 거.
그래서 아까 여기 올라온 얘기가 있었는데, 네.
네, 맞아요. 있더라고요.
전 원래 게임하는 사람 너무 싫어했는데 어쩌다 보니 게임하는 남자랑 결혼을 해서
Not enough minerals.
아이고야.
하, 물론 많은 시간을 할애하는 건 아니지만 전 차라리 좀 활동적인 걸 했으면 하는데 남편은 집들이 집돌이 집돌이 아 집돌이 스트레스를 푸는 게 게임인가 봐요.
소리.
컴퓨터를 없애고 싶은 심정이에요. 이렇게 올라왔네요.
근데 이 게임 하면요.
네.
거기 무슨 아이템 사고 뭐 이런 거 돈 나가지 않아요? 잘 몰라서 물어보는 건데.
그게 뭐 저희 어릴 때 같은 경우는 그 게임을 게임팩이라고 해가지고 돈을 주고 이렇게 사서 그 다음에 그냥 계속적으로 하는 이제 그런 거였는데 요즘에는 이제 제가 궁금해서 물어보니까 아들한테 물어보니까 게임은 공짜인데 다운받고 이게 그죠 다운받는 게 공짜인데 그거를 해가지고 이제 그 안에서 좀 이게 레벨업을 하려면 꼭 그 아이템 유료 아이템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어, 어, 네네. 게임은 공짜래요. 레벨업? 레벨업? 돈도 드는구나.
그러니까 어쨌든 게임 산업이 성장하려면 또 그게 또 있어야 되는 이제 그런 거더라고요.
아, 음, 그쵸.
여기 댓글들 보니까 아, 네.
댓글 만만치 않아요.
그 심정 알 것 같아요. 신랑도 시간만 나면 게임이네요. 눈치껏 할 수는 없는 건지 남자들이 약간 눈치가 좀 떨어지긴 하잖아요.
근데 이분은 싫죠.
그죠? 네.
근데 밖에서 친구들이랑 맨날 술 먹는 남편보다 낫지 않을까요? 이게 상대적인 거야.
그렇죠.
상대적인 거야.
맞아요.
상대적인 거야.
이분 남편은 그럼 술을 드시나 보네요.
어, 그러네.
그죠?
그러네. 뭔가 하나씩 있다니까, 남자들은.
어. 그렇죠.
어.
이게 이분은 그런 것 같아요. 내 눈에 보이는 게 차라리 낫다. 이제 그런 거. 어, 그런 건가 봐요.
아, 네네.
야, 여기는 어, 여기도 있네요. 밑에. 쳐다보면 짜증나긴 하는데 그래도 나가서 딴짓하는 것보단 나을 것 같아요.
요 딴짓 남편들 조심해요.
뭐. 네.
요새 아주 첨단 시대라 씨씨 카메라가 어우 무서워.
씨씨 카메라, 씨씨티비.
어, C, 씨씨 <laughs> 죄송해요.
<laughs> 네.
씨씨티비. 어우, 찾으면 다 나와.
네, 그렇죠.
조심해야 해요.
그렇죠. 대한민국에 이게 비밀이 없는, 그쵸.
그럼요. 그렇지, 그렇지. 딴짓 조심하세요, 남편.
그렇죠. 이 남편들이, 이제 게임하는 남편들 얘기 우리가 해봤는데요. 그 게임하는 남편들에 대해서 제가 뭐, 변론을 하는, 뭐 이게 변호를 하는 건 아니지만, 이제 왜 가정 내에서 보통 그 아이들하고의 그 애착관계가 엄마가 더 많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잖아요.
네. 음, 네. 어, 훨씬 크죠. 훨씬 크죠.
그렇다 보니까 이제 아이들이 더 커 나가고 이럴수록 또, 또 아이들은 또 아이들 나름대로의 또 시간들을 많이 또 필요, 친구들하고 많이 또 어울리잖아요.
음. 그쵸. 친, 친구가 좋아지고.
그렇다 보니까 뭐 집에 있어도 애들도 나한테 관심 안 갖고, 와이프도 나한테 관심 안 갖고, 근데 아빠들이 약간, 약간 소외감 느끼고 이제 그런 것들이 있어서 아마 더 밖에 나가서 어떤 뭐 대단한 취미를 하기에는 또 돈이 많이 들어가고 이렇다 보니까 그냥 제일 쉽게 할 수 있는 방 안에서 게임 뭐 요런 거를 한다고도 저는 또 나름대로 생각해요.
그럼요. 그렇지, 그렇지. 그럼 말하라, 헝, 막 이렇게 되지. 소외감 느끼죠. 아,
남편을 그러면 이 남편하고 뭐 안 맞는 거, 뭐 게임하는 거, 뭐 주말에 누워 있는 거, 뭐 우리 이런 얘기 해봤잖아요.
네. 음, 네네.
그러면 우리가 다시 <laughs> 돌아갈 수 있다면 최고의 남편, 뭐 이런 남편을 고르면 참 좋겠다. 이런 거 뭐가 있을까요?
네네. 아, 남편 고를 때 요런 거 요런 거 좀 주의해라. 요런 거 요런 거 꼭 봐라.
어, 네네.
체크, 체크 요런 확인사항.
예, 예.
제가 볼 때는 몰라.
좋은 남편의 조건이라 그러면 첫째 성실하고 성실해야 해.
음.
뭐든지 간에 뭐 그래야 돈도 모이는 거고 그래야 직장 생활도 잘하고 성실한 거 첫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경제관념 보고 그 다음에 친정 시댁 그쪽 식구들을 좀 봤으면 요 세 가지 정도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제 같은 경우에는
음, 그렇죠. 제일 중요한 건 뭐 경제적인 것도 물론 사는데 가장 중요하긴 하지만 제일 중요한 게 사람 됨됨이가 가장 좀 중요한 것 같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쨌든 그 가정의 그 환경을 분위기, 분위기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필요하죠. 음, 네네. 아, 분위기. 음.
그 집안의 분위기, 얼마나 이게 이렇게 잘 어우러지는지 식구들끼리.
여기, 네네. 그렇죠. 그런 거 있는 여기 보면 댓글에 보면요.
네네.
여자 도박 술로 속 썩이지 않는 사람이 일 등이래요. 최고래요.
아, 그 세 가지를 다 하는 사람들은 거의
어, 그런 사람 도장 찍어줘야 돼요. 못 살아.
그, 그런 분은 안 되죠.
없을까요?
지금 이거 안 되죠.
그쵸?
이건 정말 안 되는 거고.
어, 댓글에 그런 글들이 있네요.
그죠.
또 밑에 보면 또 나만 돈인가? 돈 보네 이분은. 돈. 돈이 최고의 조건인가 보네.
아, 근데 뭐 이분이 제일 현실적으로 그 쓰신 것 같아요. 사실 뭐 돈이 뭐 첫 번째이잖아요, 요즘에는.
<laughs> 그치.
예? 돈이 첫 번째고.
그쵸.
아, 맞아요. 그리고 여기에 재미요.
재미, 재미, 재미.
제, 재미없는 남편 싫다.
오.
유머러스한 거. 요즘엔 또 그런 것도 또 많이 보잖아요.
그런 코드가, 유머 코드가 또 맞아야죠.
그쵸. 예전에는 뭐 그냥 돈만 열심히 벌어오는 성실한 뭐 개미 뭐 이런 거 막 좋아했는데 요즘에는 막 돈은 열심히 벌어오는데 뭐 재미없고 이런 것들도 굉장히 또 그 많이 이혼 사유의 또 한 가지로 또 꼽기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네. 개미, 개미. 네네. 음.
우리가 오늘 또 남편 얘기 나눠봤잖아요. 어, 네.
그렇죠.
우리 최고의 남편은 가정적인 남편.
그렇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 가정적인 남편.
네.
저는 꼽으라면 성실한 남편.
성실한 남편. 그래요. 오늘 우리 남편 얘기 나눠봤고요. 맘톡TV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네. 다음 시간에 만나요.
만나요.